농업진흥과장 배기영입니다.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농식품 산업은 사람은 먹어야 산다는 명제가 변하지 않는 한 지속가능한 생명산업이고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될 성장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선 7기 고창군에서는 고창의 먹거리 농생명 식품산업 살리기를 차질 없이 추진함으로써 고창의 미래를 책임질 농생명 식품산업을 적극 키워내겠습니다. 먼저 농생명 식품산업 육성을 위한 첫 번째 분야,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브랜드 강화 농업전략 수립입니다. 우리 고창군은 산과 들, 갯벌과 바다 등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고 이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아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전체 행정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현재 농가별, 품목별로 다양하게 사용 중인 고창 농산물 브랜드를 생물권 보전지역에서 생산된 고창 농산물이라는 의미를 함축시킨 브랜드로 통합시켜 다른 지역과 차별화를 통한 고창 농식품의 부가가치를 향상시키겠습니다. 또한 고창 농식품 브랜드 강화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안심, 안전 농산물 생산 기반 강화를 위해 농산물 유해 요소를 사전 검증할 수 있는 안전 분석 지원 기반을 마련하고 홍보와 마케팅에도 집중하여 고창에서 생산된 농식품은 안전하고 우수한 상품이라는 인식을 소비자에게 널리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분야, 농민수당 지급입니다. 우리 고창군은 전 국민의 절반 이상이 농업에 직간접적으로 연관을 가지고 있고 농업이 살아야 고창군이 살 수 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농산업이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농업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은 게 현실입니다. 농업과 농촌이 현재 부딪혀 있는 이러한 상황을 이겨내고 희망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농산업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고창군에서는 시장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 농업, 농촌의 공익적, 다원적 가치를 인정하고 농촌마을 공동체 보존을 위해 농민수당의 선제적 도입을 추진하겠습니다. 행정, 의회, 농업인단체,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추진위원회 운영을 통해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기본 계획을 마련하는 등 체계적으로 준비하여 시행할 예정이며 향후에는 전라북도에서 2021년 시행을 목표로 추진 중인 공익형 직불제 사업과 통합하여 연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야, 고창 친환경 브랜드 쌀 육성입니다. 우리 군에 다양한 먹거리 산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먹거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쌀입니다. 우리 군 쌀 산업은 예전부터 품질이 다른 지역에 전혀 뒤떨어지지 않았으나 안타깝게도 시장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친환경 기능성 브랜드 쌀을 적극 육성하여 모두가 인정하는 우수 브랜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선 고창의 기후와 토질에 적합한 최고 품종을 선택하여 재배하고 체계적인 기술교육 실시 및 농가 조직화를 통해 단계별 생산 기반을 조성함과 아울러 친환경 쌀 생산단지의 꾸준한 관리로 재배 면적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친환경 브랜드 쌀 이미지를 통합하고 다양한 유통 마케팅 전략을 통해 고창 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림으로써 고창 친환경 브랜드 쌀이 전체의 고창 쌀 가격의 동반 상승을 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분야, 고창 삼시세끼 로컬푸드 육성입니다. 로컬푸드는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은 지역 농산물로서 직거래를 통해 생산자와 소비자 간 소통과 신뢰를 형성하고 소규모 농가의 안정된 소득을 제공하는 순기능이 있습니다. 우수 사례로 평창 바우파머스몰과 완주 로컬푸드 직매장은 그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 및 2차 가공품의 자체 소비 촉진을 통해 소규모 농가의 소득 기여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 또한 농가 소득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로컬푸드에 참여하는 농가와 운영조직을 육성하여 창업공간, 쌀카페 등을 겸하는 직매장 운영을 계획하고 있으며 온라인 쇼핑몰을 구축하여 꾸러미 배송사업을 병행 추진할 계획입니다. 고창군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명품 농산물의 스토리를 담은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으로 소규모 농업인의 소득 증대 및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분야, 고창 황토베기 유통 및 농산물 종합유통센터 활성화입니다. 주식회사 고창 황토베기 유통은 지역농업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자 농업인, 영농법인, 농협 등이 출자하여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간의 경영 부실로 인해 손실이 누적되어 고창 농산물을 살리고 농업인의 소득을 증대시키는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 군 농산물 유통이 주식회사 고창 황토베기 유통과 농협조합 공동사업법인으로 이원화되어 서로 경쟁하다 보니 농산물 유통시설 운영 효율이 낮아지고 결국에는 우리 군 농산물 경쟁력 약화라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 타 시군 유사사례 조사, 대주주협의회, 전문가 자문 등 유통회사를 정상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다각도로 노력해왔습니다.
그동안에 축적된 조사 결과 등을 바탕으로 주식회사 고창 황토백유통의 운영 방식을 원점에서 검토하고 현 경영상태 및 자산가치를 철저하게 분석하여 국민의 신뢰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다해 가능한 최선책을 찾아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농산물 종합유통센터와 고추종합유통센터는 주식회사 고창 황토백유통 처리 방안과 연계하여 우리 군 농산물 유통구조를 개선하고 시장 대응 능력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활성화 방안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분야, 명품 농특산물 맞춤형 해외 수출 확대입니다. 국내 농산물 시장은 치열한 경쟁 속에 놓여 있습니다. 한류의 전 세계적인 확산 분위기 속에서 고창 농산물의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은 우리 농가의 새로운 소득 창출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의 신남방 및 북방 정책 기조에 발맞춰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시장 등을 타겟으로 고창 명품 농특산물의 수출 확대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소비층 공략을 위해 현지에 맞는 포장 디자인 개선, 인증 지원, 품목별 판촉을 통해 시장을 공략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코트라, AT 등 수출 유관 기관과의 협력 사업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수출 전문가 채용 및 수출팀 신설을 추진하여 더 많은 판로를 개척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을 보강하고 고창 농업의 우수한 재배 기술 등을 다른 국가와 교류하여 고창 농업의 세계화를 시도하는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스마트팜 첨단 농업 활성화입니다. 농업의 정보통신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팜은 고령화가 심각한 농촌의 일손 부족 현상을 해소하고 최적의 환경 제어로 농산물 생육을 극대화시켜 소득 증대 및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는 미래지향 산업입니다. 우리 군은 고창 농업의 미래를 새롭게 열어갈 스마트팜을 기존에 설치된 비가림 하우스 시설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적극 지원하여 첨단 농업에서도 고창 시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존 비가림 시설 하우스에 스마트팜 기반 시설을 구축하고 온습도 조절 등 작물의 최적 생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자동 제어 시스템 등을 단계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여 지역 특화 품목 및 전략 품목을 집중 육성함으로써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춘 고창 농업의 새로운 방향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